안녕하세요, 민경훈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드라이버 샷이 똑바로 가지 않는 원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사람들마다 제각각의 스윙을 갖고 있긴 하지만요, 그 중에서 가장 흔히 할 수 있는 실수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 볼 건데요. 드라이버 샷이 다른 모든 클럽들과 다른 이유는 바로 티에서 치기 때문인데요. 스윙의 큰 틀은 같다고 하더라도 단순히 티샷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걸 조금 더 신경 쓰면서 연습을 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일단 어떤 식으로 잘못된 스윙을 만들 수 있는지 원인을 한번 파악을 해보면요, 대다수의 분들이 공에 덤빕니다. 덤빈다는 건 나는 이제 스윙을 해야 되는데 본능에 충실하기 때문에 본능과 싸워서 내 스윙이 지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해야 될 건 본능을 좀 억누르고 올바른 스윙, 우리가 유튜브에서 보고 또 배운 스윙을 만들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공 쪽으로 덤빈다는 얘기죠. 덤비는 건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머리를 덤빈다거나 손을 궤도대로 못 내려오고 손을 덤빈다거나, 혹은 손은 똑바로 내려오는데도 클럽이 서면서 엎어쳐지거나, 혹은 손을 기다려주지 못한 상태에서 하체만 나가면서 덤비거나, 여러 가지 방법들로 덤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덤비지 않는 방법, 올바르게 스윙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두 가지를 짚고 넘어갈 건데요. 이 두 가지를 확실히 알아야 조금 더 스윙에 집중한 채로 공을 무시하고 올바른 스윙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중 첫 번째는 피봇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릴리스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 겁니다. 첫 번째 피봇은요, 어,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동작 중에 하나인데요. 피봇의 뜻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중심축을 기준으로, 회전축이죠. 이 회전축을 기준으로 올바르게 회전을 한다는 걸 뜻하는데요. 이 앞에서 바라봤을 때의 선이 중심축입니다. 이 선은 흔들리면 안 돼요. 백스윙 할 때 흔히 나올 수 있는 실수로 리버스 피봇이 되면서 몸이 뒤집어질 수도 있고요. 벌써 각도가 무너졌죠. 그리고 임팩트를 하는 순간 너무 누워지면서 각도가 무너지는 현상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각도가 무너져 버리면 어드레스 때 만들어 놓은 이 기둥의 중심이 무너지는 꼴이 되기 때문에 아무리 감각적으로 클럽을 일자로 임팩트에 오려고 하더라도 똑바로 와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각도를 무시한 채로 임팩트만 집중해서 맞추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다 거짓말입니다. 각도가 유지가 돼야 내가 그다지 많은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스퀘어로 일정하게 임팩트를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연습을 할 때 카메라로 스윙을 촬영을 하거나 혹은 요즘 스크린들 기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기계를 활용해서 계속 찍어보면서 연습을 하거나 혹은 레슨을 받으면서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를 얘기해 주는 걸 계속 들으면서 연습을 해야 되는 게 제일 맞지만요. 하지만 우리는 오늘 어떻게 혼자 연습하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앞에 이제 거울이 있는 타석들 많이 있잖아요. 내가 백스윙 했을 때 어드레스 때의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됐는지 그대로 유지가 됐는지 체크를 하시고, 이렇게 돼도 안 되고 이렇게 돼도 안 됩니다. 각도가 그대로 유지됐는지 체크를 하시고 다운스윙을 할 때도 그대로 와주셔야 됩니다. 다운스윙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각도가 누워버려도 안 되고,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왼쪽으로 머리를 덤비면서 이렇게 무너뜨려도 안 됩니다. 중심축을 유지하게 되면 그다지 많이 신경을 쓰지 않아도 올바른 컨택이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첫 번째로는 공을 맞추려 하기보단 피봇을 지킨 상태에서 스윙하는 연습을 거울 보고 해주는 겁니다. 천천히 하셔야 좀 더 올바른 모습을 내가 확인하면서 할 수가 있겠죠? 그냥 무턱대고 공만 세게 친다고 이 각도가 유지가 되는 건 아닙니다. 꼭 거울 보면서 확인하면서 연습을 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릴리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이것도 중요합니다. 릴리스는 풀어준다는 뜻이죠. 놓아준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슬라이스가 나잖아요. 올바른 타이밍에 놓아주지 못해서 그런 건데요. 이 릴리스의 타이밍은 사람들마다 다 다를 수가 있지만 슬라이스가 나는 여러분들의 릴리스는 그냥 이런 열려있는 상태에서 맞은 채로 다 공 치고 나서 이렇게 릴리스가 되기 때문에 이미 늦은 겁니다. 하지만 구력이 길고 힘이 충분한 사람들은 공에 가까이 최대한 와서 마지막 순간에 풀어치는 강한 릴리스를 해도 공을 똑바로 보낼 수가 있지만요. 여기는 슬라이스 나는 분들밖에 없으니 조금 더 일찍 릴리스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물론 위에서 lagging을 해와서 마지막에 치면 좋긴 하지만 우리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적당한 lagging을 이 윗구간에서만 할 수 있으면 해주고요. 일단 오늘의 주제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기는 편하게 내려오신 상태에서 적절한 릴리스 타이밍을 잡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골반 높이에서부터 릴리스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여기서 풀어친다고 생각을 하면서 공이 똑바로 가는지 체크를 해주고, 만약에 이렇게 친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슬라이스가 난다 하시면 허리 높이에서 한번 풀어 쳐보시고, 아, 정 안되면 top에서부터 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어느 시점에 릴리스를 해서 공을 때리는 동작을 하더라도 클럽의 힘이 전달되는 방향이 저쪽이 되면 안 돼요. 아무리 여기서 클럽을 풀더라도 내 마음속에 클럽 헤드가 힘을 전달하는 방향은 이쪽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사람에 따라서, 능력에 따라서 릴리즈의 타이밍은 달라질 수 있지만요, 어느 순간에 릴리즈를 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왼쪽으로 보내주는 릴리즈를 해라 이거죠. 그러면 우리 오늘 두 가지, 중심축을 기준으로 똑바로 중심축을 유지해서 회전을 해주는 피봇과 적절한 릴리즈 타이밍을 잡아서 나에게 맞는 릴리즈 타이밍에 릴리즈를 올바르게 해줘서 슬라이스를 방지하는 게 우리가 일단 해봐야 될 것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라운딩을 나가서 공 맞추기에 급급해서 덤비는 동작들을 하지 말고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를 지키면서 스윙에 조금 더 집중하는 모습으로 멋진 일 번 홀 티샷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임경훈 프로였습니다.